밥 먹었다. 무척 덥다. 바깥에 조심해라. 쪄 죽는다. 이별을 참아낼 수 있는 능력의 공식. 참 제목이 아주 지랄 같아. <laughs> 이별을 참아낼 수 있는 능력. 어, 얼만큼 내가 참아낼 수 있느냐. 음. 더하기 빼기가 있다. 어. 뭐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야. 이 영상 보면 네가 뭔데 공식을 만들어. 만 명의 사람들과 같이 울고 웃고 대화하면서 내가 찾아낸 시기야. 그러니 믿으려, 믿고 싶으면 믿고 믿기 싫으면 안 보면 돼. 자, 자, 공식을 말하마. 그 능력은 이 꼴 상대로부터 받은 믿음의 크기, 상대로부터 더하기 힘들 때 상대가, 어, 상대가 내가 힘들 때 옆에 얼마나 있었는지에 대한 정도 더하기 싸우고 나서 상대가 나에게, 어, 위로를 준, 내가 위로받은 정도 더하기 현재 나의 외로움의 크기 더하기 자, 내 자신이 부모와 전 애인으로부터 받은 진실된 사랑의 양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빼기야. 자, 현재 내가 쉽게 다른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자신의 상황. 음, 이게 뭐 돈이든 시간이든 아무튼 내가 다른 사람을 또 만날 수 있는 상황. 음. 자, 이게 산식이다. 남녀의 차이는 좀 있겠지만 이렇다라고 알고 있거라. 그래. 퍼센트 많이 가입했냐? 나이가 좀 많은 사람들은 그 추천을 못 받을 수도 있다. 왜냐면 아직 가입자 수가 한 만 명 정도 돼야지 사람 수가 풍성해져. 그래서 너희에게 딱 맞는 사람이 추천이 돼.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라. 너무 왜 추천이 안 되냐?
럽센트는 돈 벌려고 아무나 어중이 떠중이 추천 안 한다. 니한테 딱 맞는 사람이 안 걸려들기 때문에 추천을 못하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라고. 가입자 수가 한 만 명 정도 되면은 니 짝을 만나게 돼 있으니까 촐랑거리지 말고 내한테 막 자꾸 전화해가지고 뭐 추천이 안 된다. 그러면 개나 소나 다 추천해줄까? 개나 소나 다 추천해줄까? 여유를 가져라. 가입 안 한 사람 있으면 빨리 하고, 유부남 유부녀들 너희들 럽센트 내가 눈물로 만들었다. 유부남 유부녀 너희 쓰라고 만든 거 아니다. 너희들 들키면 나한테 진짜 작살난다. 거기는 다 본인 인증이 들어가. 알겠느냐? 수상고, 수상하고 더러운 목적으로 앱 쓰다가 내, 내 안에 걸리면 나는 불법과 범죄를 증오해 가만 안 둬. 난 용서 같은 거 없어. 알겠느냐? 그리고 좀 촐랑거리면서 추천이 안 됐고 뭐가 뭐 추천받은 사람이 수준이 떨어지고, 거기는 전부 네 정보와 설문지와 네 직업, 연봉 다 토대로 해서 가장 많은 사람을 추천해준다고. 알겠느냐? 아직 한 만 명이 되려면 좀 더 멀었어. 침착하게 기다려라. 촐랑거리지 말고. 짝을 만나는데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. 어? 에.